끓는다. 이거 국 끓일까 그냥 물러가지고. 분명히 삼겹살 데이 삼겹살하고 그런데 와, 이 아들 물이 왜 이렇게 많이 나셨노? 와, 원래 뭐 물 많으면 좋다 하는 거 아니에요? 물이야 뭐 반이야. 미치겠다 진짜. 삶는 건지 고기를 볶는 건지 모르겠네. 말이기는 대충 이겼다 뭐. 내 삶 모르겠다 뭐. 일단 입으로 들어가 먹으면 되지. 예? 항상 왔어? 그래. 네, 맞다. 저녁 먹었어. 형 저녁 차리고 있는데 후추 뿌리고. 후추는 자주한 이빠이. 아니 이제 하다 보면 좀 잘하겠죠. 그러고 통후추를 갈아서. 항상 오늘도 수고했다. 아 진짜 못 찾아. 이거 전자레인지 용기 아닌데 여기 있는 거 먹어도 되나? 이거 봐. 이게 이렇게 됐어요. 근데 이거 먹을 수 있는가 그러면? 여러분 아십니까? 아 모름 찾고. 근데 이거 와, 이거 전자레인지 넣지 말라 하든지 이거 먹을 수 있겠죠? 안 죽겠죠? 전자레인지 용기가 이래 됐어요. 와, 장난 아니다 진짜. 이거 돼지고기 다 때려본데 돼지갈비랑 등심이랑 귀찮아서 그냥 한꺼번에 다 구웠어요. 아직 타진 않았네.
냠냠냠냠냠 너의 기억을 다 먹어버릴 거야. 냠냠냠냠냠 너의 미소를 다 먹어버릴 거야. 냠냠냠냠냠 우리 어제를 다 먹어버릴 거야. 냠냠냠냠냠 우리 사랑을 다 먹어버릴 거야. 냠냠냠냠냠 너의 기억을 다 먹어버릴 거야. 냠냠냠냠냠 너의 미소를 다 먹어버릴 거야. 냠냠냠냠냠 우리 어제를 다 먹어버릴 거야. 냠냠냠냠냠 우리 사랑을 다 먹어버릴 거야.
아빠, 작은 아빠, 아빠 왜, 아빠 지금 밥 먹고 있는 거예요, 아빠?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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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게 드셔봐요, 맛있게. 맛있게 드셔봐요. 내가 왜? 하나, 우리, 하나, 우리, 하나,
<laughs>
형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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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이 노래가 뭐 엘리제를 위하여인데 엘리제를 왜 위하지? 내가 더 고맙다. 양 얼마 안 된다 이거. 고기 1kg, 1kg. 고기 1kg.